사실상 인생을 살면서 늦고 빠르고의 어떤 잣대는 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네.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떤 그런 성공까지 갈 수 있는 어떤 세 가지의 그런 부분들을 갖춘 사주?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뭔가 대한민국의 위상을 높이 세우고 계시는 여배우 한 분을 제가 선생님께 사주를 준비했거든요.
음. 네네.
바로 아카데미 여우조연상을 수상하신 윤여정님입니다.
음. 근데 이분 같은 경우 워낙 인내, 끈기, 그 다음에 인성, 이 세 가지의 품이 어떻게 보면 다 갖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
사주 인성 자체가 오월 초하루다. 말 그대로 어떤 인성이라면 인성, 인품이라면 인품, 사람이 성공으로 갈 수 있는 길 여러 가지 중에서 제일 갖춰야 되는 세 가지의 덕목이라고 하면 하나는 끈기일 것이고 하나는 인내일 것이고 하나는 인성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여러분.
네.
저는.
음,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에 굉장히 절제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어, 단아하면서도 그런 어떤 절제되는 미 자체가 좀 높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어,
그리고 왜 우리가 비온 뒤에 땅이 더 단단하게 굳는다?
그렇죠.
이제 조금 어, 그런 결실들 자체가 늦은 감, 누군가에게는 늦은 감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사실상 인생을 살면서 늦고 빠르고의 어떤 잣대는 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음, 네. 어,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어떤 그런 성공까지 갈 수 있는 어떤 세 가지의 그런 부분들을 갖춘 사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조건을 두루두루 갖춘 분이네요.
그렇죠. 네네네.
내년 아카데미 수상식에 엠씨를 볼 가능성이 있다라는 루머가 돌고 있어요.
음, 엠씨.
네, 진행을 직접 하시는.
글쎄요. 크게 뭐 그게 중요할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운은 지속이 되겠지만 어떤 그 부분의 어떤 게 아니라고 하더라도 오히려 더 나은 거, 조금 더 우리가 활약을 기대할 수 있는 좀 색다른 거, 새로운 거, 네네네.
음, 네, 네. 배우로서, 어,
그런 걸 오히려 좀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어.
자, 그렇다면은 지금 윤여정 씨가 그래도 꾸준히 배우로서 활동을 계속해서 하, 해주셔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어, 좀 건강상의 문제가 혹시 있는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올해는 아니고 내년 후년에서 건강 자체가 조금, 그러니까 크게 뭐 어디가 크게 다칠 거다 그런 거보다도 기본적으로 어떤 면역 관리라든지 그런 관리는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예.
제가 볼 적에 기본적인 면역 관계에 돼 있는 그런 건강들.
음, 그렇죠.
음.
나이도 좀 있으시고 왜소한 체형을 갖고 계시다 보니까.
그렇죠. 네. 근데 깡다구가 있어요.
우와.
음, 깡다구가 있으신 분들은 사실상 크게 아플 걸 조심하셔야 되는 거지 질질질질 아프시진 않아.
네. 네.
그리고 일에 대한 어떤 뭐랄까, 어, 어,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높고, 그리고 끈기가 있는 분들은 사실상 자기 관리도 제가 볼 때는 뭐 적게 소홀히 하실 것 같지는 않아요.
아, 자존감. 음. 네네. 음.
어, 왜냐면 건강은 또 시청자분들하고도 약속이기도 하니까요. 음, 음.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윤여정 씨가 배우로서 앞으로 꾸준하게 더 활동하기 위해서 어떤 것을 좀 조심해야 될까요?
네.
해외에도 좀 활동을 하셔야 될 텐데.
음, 조심. 근데 끈기 있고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다 계신데 마음이 아직은 약간 소녀 같은 감성이 있으실 것 같아.
네. 네. 어머.
어, 약간 소녀 감성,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약할 수 있다, 마음이 여릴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겠죠.
네. 네네네.
그런 걸로 인한 어떤, 어, 우리가 좋은 사람만 상대하고 살진 않잖아요. 또 연예인이라는 직업 자체는 만인간한테 꽃이 되고 또 잎이 되라는 사주다 보니까 워낙 공인적인 어떤 그런 부분의 자리고 거기에 대한 위압감이라든지 중압감도 반드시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여러 만인을 상대하다 보면 좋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항상 호의가 있으면 또 악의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그쵸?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 어떤 감정에 의한 어떤 스트레스 과다라든지 혹은 마음의 상처, 어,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꾸준하게 앞으로도 더 좋은 연기로서 조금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응원합니다.
응원하고요.
네.
다음에는 여우 주연상을 한번 노려볼 만한, 네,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음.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